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수석최고위원 이언주 국회의원입니다. 김재준 청와대 춘추관장님의 김재준의 블루프린트 출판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책에는 군산의 미래를 설계하고 군산의 변화를 이끌어가겠다는 김재준 춘추관장님의 강한 의지가 고스란히 담겨 있다고 생각합니다. 책에 담긴 비전을 함께 나누며 군산의 미래를 그려보는 뜻깊은 출판기념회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군산의 더 큰 도약을 응원하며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국회 기후에너지 환경노동위원장이자 전북 국회의원 안호영입니다. 김재준 전 춘추관장님의 김재준의 블루프린트 출판 기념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귀한 시간 내어 함께해 주신 군산시민 여러분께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김재준 관장님은 그동안 청와대와 국회에서 국정 전반을 두루 살피면서 폭넓은 식견을 쌓아 오셨습니다. 제가 국회에서 지켜본 김재준 관장님은 복잡한 현안 속에서도 정책 대안을 찾아내는 능력이 아주 뛰어납니다. 관장님의 식견이 담긴 이번 신간이 군산의 지역경제를 다시 일으킬 청사진이 될 것이라 기대합니다. 오늘 이 자리가 군산의 내일을 바꾸는 유익한 소통의 장이 되길 바라면서 참석하신 모든 분의 가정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국회의원 윤건영입니다. 김재준 전 춘추관장의 출판기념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김재준 전 관장은 저와 아주 막역한 관계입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 국회의원 시절 국회의원회관에서 같이 보좌관으로 근무한 인연이 있고요. 그리고 청와대에서도 함께 일을 했습니다. 아주 든든하고 믿음직하고 능력 있는 친구입니다. 김재준 전 관장이 군산을 위해 큰 뜻을 품었다고 합니다. 그 길에 늘 함께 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김재준 전 관장 화이팅!
안녕하세요. 수원 영통지역 국회의원 김준혁입니다. 우리 김재준 전 춘추관장의 출판기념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군산에서 태어나서 군산에서 자라고 또 군산에서 행동해왔던 우리 김재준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제가 아주 오랫동안 아끼는 후배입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에 춘추관장으로서 대통령님 잘 보유하면서 언론 기자들과 특별한 일들을 해왔던 우리 김재준이 이제 군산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니, 새로운 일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정말 멋지고 꽤 괜찮은 친구입니다. 대한민국을 위해서, 전라북도를 위해서, 그리고 군산을 위해서 제대로 일을 할 친구입니다.
오늘 이 출판기념회에 계시는 분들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도 원래 함께 하려고 했었는데 보시다시피 배경이 일본입니다. 제가 오늘 장생탄광 1942년에 야마구치현 우베시에 있는 장생탄광에서 수몰되어 돌아가신 우리 조선인 강제징용 노동자들 위령제를 지내기 위해서 이곳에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재준이 출판기념회에 함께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이곳 현지에 있습니다. 현지에서 정말 마음을 담아 이 영상 축사를 보내니 우리 군산 시민 여러분들 어여삐 봐주시고요. 김재준 열심히 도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재준아 화이팅!